샬롬, 반갑습니다. 청년들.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서 30장 24절 25절 제가 읽겠습니다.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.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, 지혜로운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 지혜로운 것이 뭐냐면 개미라는 거예요. 개미. 우리가 이제 이솝우화에도 보면 <clears throat> 개미와 베짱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 스토리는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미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고 생각하고요. 개미는 부지런함의 대명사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개미와 베짱이를 보면서 아, 나도 개미처럼 살아야지, 부지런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. 말씀해 보니까 이 개미를 지혜로운 곤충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. 사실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개미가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개미를 보고 깨닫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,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. 우리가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보며 그리고 흘러가는 시냇물을 보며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 그 길을 걸어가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의 심장은 우리가 죽는 날까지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제가 정확하게 계산해 보진 않았지만 하루에 심장이 몇만 번 뛰지 않겠어요? 근데 이것이 한 달이 되면 몇십만 번, 1년이 되면 몇백만 번, 한 90살까지 산다고 하면 우리가 숫자로 가늠해 볼 수도 없는 것이죠. 그런데 세상에 어떤 기계도 수십 년간 한 번도 쉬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기계가 있는가? 여러분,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아무리 최첨단의 기계도 아무리 튼튼한 기계도요, 여러분 쉬어줘야 됩니다. 근데요, 우리 심장은 쉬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쉴 수도 없습니다. 그거 보면서 야, 하나님께서 정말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를 정말 견고하게 그렇게 아름답게 잘 만들어 놓으셨구나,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. 그러니까 우리가 개미를 보면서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. 개미가 비록 약하지만 그의 부족함이 있지만 그의 부족함과 약함을 그 부지런함으로 극복하며 살아가고 있구나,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지요.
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세상에 흘러가는 것들, 그리고 작은 것 안에서도 귀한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근데 이 개미라고 하는 존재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약점이 있어요. 그 약점이 뭐냐면 힘이 없다는 거예요. 힘이 없다. 우리 하준이가 조금 미안한 얘기지만 하준이가 그 개미를 잘 잡고 다녀요. 근데 얘가 너무 좀 그랬던 게 개미를 발로 밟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되게 불쌍하다. 사실은 이게 살아있는 걸 이렇게 쉽게 죽이면 안 되잖아요. 그걸 보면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개미는 어린아이에게 밟힐 만큼 힘이 없는 존재입니다. 어찌 보면 세상에서 가장 연약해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이 개미가 자신의 <clears throat> 약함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약점을 어떻게 극복합니까? 잠시만요.
바로 들어왔나 보네.
네, 죄송합니다. 자꾸 사람이 와서 녹음에 방해가 되네요. 그러나 끊지 않고 바로 가겠습니다. 개미는 약점이 있죠. 그 약점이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약점을 개미는 보완해 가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요? 준비한다는 거예요. 준비한다. 다른 말로 말하면 부지런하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<clears throat> 살면서 뭔가 우리를 위축하게 하는 그런 약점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져요. 어떤 사람에게는 체력이, 어떤 사람에게는 스펙이, 어떤 사람에게는 재력이, 아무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든 약점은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은 그 약점에 함몰되어서 그 약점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고, 그 약점을 딛고 발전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약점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한 일인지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이 약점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를 배우게 되고요. 이 약점을 통해서 우리가 더 노력하게 되고요. 이 약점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배우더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에게 있는 약점은 여러분들을 결코 좌절하게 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 약점이 있으면 그 약점을 딛고 성장하고 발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개미는 그러한 존재였어요. 개미는 자신의 연약함을 보완하기 위해서 부지런함으로 승부했던 사람입니다.
여러분들은 그 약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? 내가 부족하다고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개미와 같이 부지런히 움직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개미는 자신의 약점을 이 부지런함으로 보완했죠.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? 여름을 준비했다는 거예요. 여름을. 사실은 이제 요즘 젊은 세대가 오늘을 즐기자라고 하는 어떤 문화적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야지만 내일의 행복도 있다. 이런 논리지요. 그러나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요. 미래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미래가 없는 거예요. 네. 여러분 오늘 죽을 거 아니시잖아요. 여러분 일주일 후에 죽을 거 아니시잖아요. 네. 1년 후에 죽을 거 아니시잖아요. 네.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. 의외로 미국에 빈민층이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왠가 보니까요, 미국은요, 사람들이 저축하는 습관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. 네. 그래서 버는 족족 다 지출해 버리니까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이 꼭 준비하고 대비하라고 하는 것이 꼭 어떤 저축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미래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에 우리가 또 다른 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사고가 터진 다음에 대비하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. 지금부터 준비해야 됩니다. 앞으로의 10년을 내다보고 20년을 내다보고 지금부터 준비해야지만 우리가 앞으로의 오게 될 그 위기 앞에 당황하지 않고 우리가 태연하게 그렇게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개미의 부지런함이 있으십니까? 그리고 미래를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까? 오늘 하루도 자신의 약점을 약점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이 약점을 딛고 일어서서 그리고 주님 안에서 미래를 준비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우리 청년들을 축복하소서. 우리 청년들의 삶 가운데 약점이 있겠지만 이 약점을 딛고 일어서서 미래를 준비하는 개미와 같은 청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